이번 내용은 저희 프리서버 개발자 오대현의 개발자였고, 사부 이름은 김승균, 외제차를 빌려 산다고 해서 이천만 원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줬어요.
그렇죠. 뭐 거기 퇴근했다는데 뭐. 여보세요?
음.
네.
죽으나 사나 내일까지 기다려봐야 되는 거야?
그렇죠. 뭐 거기 퇴근했다는데 뭐 다시 출근하라고 할 수도 없고.
아니 뭐 아홉 시간 또 아홉 시까지라면서.
그러니까 영업사원들은 아홉 시까지 거기 전시장도 있고 아홉 시까지 있는데 세개 팀이 퇴근을 해버렸다니까.
음. 음. 걔네 뭐 영업소가 어딘데?
제가 그 제가 담당 딜러요?
음. 음.
걔는 방배 방배고 방배동 한독 모터스고 그 한독 본사가 서초점 거기가 본사고 서초점 거기가 본사고 서초점 거기가.
어. 음. 서초? 음. 서초? 음. 일단 뭐 내일까지 기다려보는 방법밖에 없겠네.
예, 그렇죠.
마음, 어.
걔네들
마음 좀 비우고 있어.
예. 그래도 내일 내일 오전에 일단 연락 오는 거 기다렸다가 연락 오면은
음, 음, 음.
뭐 내일 오전에라도 뭐 일단 요청이 들어갔으면은 감사한 거고
음, 음.
요청 안 들어갔다고 하면 근데 뭐 시스템이 진짜 웃기더라고요.
다시 한번 클레임 걸어야지.
아까 막 그러니까 책임자를 절대로 안 바꿔주려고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절대 받을, 바꿀 수가 없어요.
당연하지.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이템 매니아나 베이나 다 똑같아.
뭐 팀, 예. 팀장도, 팀장조차도 아예 전화를 받을 수가 없어요. 자기네 영업사원들끼리 계속 뭐 돌리려고 하다가 아까 서초에서 내가 진짜 너무 진실되게 막 다 말하고 진짜 한 번만 부탁 좀 드린다, 드릴 테니까 회계팀이든 어디 거기 연락해서 제가 확인만 하게 도와달라고 했더니 제가 내선으로, 내선 번호로 연락해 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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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여직원이랑 통화하는데 여직원이 <laughs> 여기 어떻게 통, 전화하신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음. 걔는 당연히 영업사원들한테 뺑뺑이 돌리고 영업사원들은 또 그렇게 본사에 올라가면 뭐야 자기 마이너스 되니까 계속 맡기려고 하겠지.
네. 네. 음,
그래서 내일까지 좀 기다려보자.
알겠,
너 설마 뭐 칠, 형이 빌려준 거 이천만 원에다가 뭐 칠백 얼마 좀 부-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지?
네. 음, 아, 좀 뭐 되긴 그 돈은 이미 넣었어요.
응, 응, 응,
넣었는데 근데 그게 다음 달 넘어가고 그러면은 제 생활비도 그렇고 그게 부족하고 근데 좀 비싸요.
응,
이게 그 아까 따져봤거든요.
저는 지금 김승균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리스
어,
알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그랬더니
응,
승균아, 전화해라.
구 점, 구 점 이상 스코어가 나오더라고요.
공일공 육육팔사
어,
원래 팔 퍼센트가 거의 표준인데
공오일팔.
응.
마지막이야.
구 퍼센트 이상이 나오니까
하면 안 되지.
금리가.
알았어, 잘했어. 이주, 이자율이 그렇게 센데 리스가 하면 안 되지.
네,
하, 알았어, 내일까지 좀 기다려보자.
알겠습니다.
음, 알았어.
네.
음,
아, 브로더공달 같이 운영했던 서정민, 저의 대화고요. 대현이 진행에 대한 내용, 오대현, 안다를 창업한 오대현에 대해서 대화, 대화를 나누는 겁니다.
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일을 만들어서 걔네를 억압하려고 하는 거를 걔네가 물론 문제라는 거 알겠죠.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런 짓을 하겠어요.
음, 음,
예? 이거랑 야이씨 사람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하는 거하고
음,
이것도 우리가 하는 거고 이것도 우리가 하는 거지만 그 과정이라는 게 대현이가 하는 행- 이- 일이랑 제가 하는 일이 이게.
너도 네가 말하기 답답하잖아.
하는 게 아니라요.
일 년 반에서 이 년 가까이 나랑 일해왔던 애야. 너도 일단은 이번 차가 망할 수 있다는 거에서 불안해할 수 있잖아, 그지?
형이 그렇게 아는 불안해하는 형 그러면요.
음, 음,
저도 대현이가 하는 일이 잘 되면 저도 좋은 거예요.
음,
형이 그렇게 저라는 사람 알고 있는 게 이번 차 이번 차가 안 되면 나도 무너진다.
음, 음.
힘들다. 어? 네가 왜 근데 그, 그 이런 형이 생각하고 있는 내가 왜 대현이한테 어 그래 너라도 해갖고 그러니까 살려봐라 왜 이런 생각을 못할까요?
아니, 방식은, 방식은 너 분명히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 근데 이번 차 망하기 전에 오염이라고,
내가 형한테 묻고 싶은 건요. 대현이가 애들 만나서 그렇게 하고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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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과를 얻어내고 왔어요. 그 다음에 걔네를 돌려줬어요. 예? 한 명 줄을 돌려줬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형이 아는 걔네들은 그냥 형이 아는 내가 아는 애를 떠나서 형이 아는 애들은 걔네들은 어- 그냥 거기에 대해서 되게 아 위협을 느껴서 아 우리가 어떤 수, 수- 어, 어떤 생각을 가지면 안 되겠구나.
음.
아 대현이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겠구나. 형이 생각하는, 생각하는 애들이 그런 결론이 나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 대현이한테 얘기했듯이.
아 그럴 수도 있다.
뭔가 약점을 가지고 온다면은, 약점 못 가져오고 단순하게 병번 서 있다가 엇박질로 왔다면은 그건 아니겠지.
카운터 매직은 자네를 위험으로부터 지켜줄 거야.
윽박만 질러가지고 누가 그걸 쓰고 그래.
걔네가 대현이를 만나기 전에 어떤 어떤 임시 방편에 어떤 방패를 만들어 만들고 걔네를 만나 만나고 있다.
음, 음,
얘네가 지금 대현이랑 얘기했지만 멀리서 어떤 파파라치가 있다.
음.
네? 아니면 어떤 걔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지네가 신변에 어떤 만나자고 했을
그걸 어떻게 알아? 찾아갈지 안, 안 찾아가면 어떻게 알아, 걔네가.
걔네가 뭐 이십사 시간 뭐 파파라치 뭐 대기하고 있어? 우리는 나 내 연락처도 모르고 통화 내역도 없는데? 설마 그런 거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십사 시간 파파라치 대기를 시켜도?
아, 뭐, 뭐 그냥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찾아가서 일을 벌린다고 그러면 그거는 또 모르겠죠. 근데 그러고 나서 일을 벌리고 약점을 찾아왔다고 했을 때,
지금 뭐 알 수도 없잖아. 그건 뭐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지. 걔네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형, 형, 형도 너무 이, 지금 일족이 십팔 일에 대한 이 엇박함에 대해서 좀 너무 이, 좀 애들이 결론에 대해서
아니 이 부분에 있어서 걔네가 무슨 파파라치 어떻게 있을 수가 있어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대현이가 만나, 만나자고 해갖고 서로 만난다는 가정에서 얘기를 했던 거예요.
만났다. 만났는데 대현이가 끌어낸 결과물이 더 커.
잠깐, 필요한 것은 더 없는지 확인해 보세요.
걔네가 파파라치를 찍어갖고 사진 증거물보다
형이 말하는 건 그 약점이라는 거 어쨌든 간에 걔네가 서버를 운영했다는 거겠죠?
운영하거나 탈세를 했다거나 걔네한테 상당한 금전적인 리스크를 가져줄, 가져줄 만한 일들이겠지. 그게 아니면 의미가 없겠지.
그러면 똑같은, 똑같은 서버 운영, 그러니까 똑같은 서버 운영을 했어요.
그게 아니면 역풍이 오겠지.
그 약점을 받아왔어요.
음, 음,
네? 같이 죽자고, 한민이들이 같이 죽자고 덤벼들었어요.
음.
네? 그러면 같이 죽자고 했을 때는 그 피해는 누가 더, 사장이 또 누가 더 클까요?
걔네가 먹고 살고 같이 죽으면은
나중에 울지 말고 지금 잘 챙겨두세요.
힘센 놈이 살아남겠지. 그 정도로 지금 절박하다는 얘기야. 우리가 지금 이번 차를 열, 열었을 때 망하지 않으려고 열었던 거지. 망, 이번 차 한 번 더 망하고 그 다음이 잘 되려고 해서 열었던 건 아니잖아.
인벤토리가 무거우니 창고를 찾아줘.
근데 우리가 왜 이런 테스트 과정까지 거쳐야 되냐 이거지. 그런 상황까지 왔으니까 다른 거 뭔가 모색하자는 얘기지, 대현이 말은. 그래서 너한테 모색해달라고 얘기했잖아. 너도 나한테 하루 이틀 만에 뭐 약간 뭐 생각해보고 대답을 준다고 얘기를 했었고. 근데 얘는 뭐라고도 일단은 얘가 하는 일이 우리한테 득이, 득이 오는 일도 있고 실이 오는 일도 있잖아. 근데 그걸 무턱대고 거부할 수 만한 얘기도 아니잖아. 자기가 리스크를 다 감수하겠다고 얘기가 각수까지 쓴다는데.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무조건 밀어내기만 해. 계속 안 돼. 그 전전처럼 계속 안 된다고만. 같이 일하는 사람이잖아. 세 명이고. 나는 거기서 뭔가 운전대를 잡고 있는 사람이고. 두 명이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조율을 하려고 누군가 한 상대방 말 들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찾아갔잖아. 그 다음에 또 둘이 만났고 그 다음에 또 셋이 만났잖아.
아, 혹시라도 내가 지금 자꾸 그렇게 하지 말자는 일이 뒤에서 나하고 헌민이하고 준호하고도 또 엉켰을 수 있다고 또 그 부정적인 생각도 할 수 있겠네요.
너는 일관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건 아니야. 네 지금 말하는 목소리, 말투, 너랑 그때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나누면서 정훈이랑 만나서 배드민턴 치면서, 야 그럼 너 진짜 국가정보원 돼야 돼. 그럼 내가 얘기를 할게. 그냥 박수 치면서 오케이 멋있게 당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지. 그게 아니라니까.
형 진짜 냉정하게 냉정하게요.
야, 그중, 음.
누구의 편을 그런 이걸 떠나서 예? 잘 될, 아니요.
편향이라 난 누가 얘기를, 양쪽 얘기를 다 들어줘야 되는 사람이잖아.
잘 되려고 잘 되려고 하는 걸 잘 되려고 하, 잘 되려고 한다고 얘기를 앞에 그런 내막을 비치면서 대현이가 일을 처리하려는 그런 일 처리 과정을 보여주고.
음. 음. 아, 그러면은 정민아, 네가 좀 잘 될 제시를 해줘. 지금 우리가 지금 고소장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 막연하잖아. 이게 네가 전화를 해가지고 정민아, 아니 뭐야, 대현아, 이번에 형 믿고 한번 꼭 한번 참아봐. 혹시라도 이 역풍 불어오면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너한테 말밖에 못하겠지만은 멋있는 거 보여줄게. 이 말이라도 해주라고 얘기했잖아.
아, 형, 제가요, 이 말을 못해서 안 한다는 게 아니라요. 형이 말하는 의도를 보면요.
음, 음.
지금 대현이, 대현이가 하자는 일로 그냥 해봤으면 안 되는 그런 의도가 저한테 비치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그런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아니라고 하면 그 말 해줄 수 있겠어?
하, 형님 의도가 저랑 대화를 하는 와중에 제가 형, 제가 아무 생각도 없는 사람이에요?
아, 지금 뭐 결정이 내려진 상황이잖아. 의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난 지금 아무런 결정도 못 내리고 있다니까. 왜냐? 양쪽 말 다 들어줘야 되는 상황이잖아. 이런 상황이 올 줄도 몰랐지. 한쪽 말을 무시하고 가? 내가 너 말을 무시하고 가? 아니, 대현이 말을 무시하고 가? 그건 아니잖아.
형, 그럼 제가 진짜 뭐 되도 않는 얘기를 하더라도 그냥 무시 못하니까 그냥 들어줄 수 있, 있는 그런 내, 내용들이에요?
대현이라면 들어줄 것 같아. 만약에 그렇게 해서라도 뭔가
결론이, 결론이, 결론이 났네요. 그냥 대현이가 일 처리하는 대로 그냥 조금이라도 더 늦기 전에 그냥 일 처리를 하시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 끝에 한 말은 그게 아니었잖아. 대현이한테 그런 말 해줬을 때 대현이가 진짜 난 들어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더라고 얘기를 했잖아. 역풍을 맞으면은 누군가 초계의 공격으로 역풍 맞으면은 걘, 얜 더 약이 오르겠지. 하지만 너 믿고 참겠지. 뭐 내가 지금 뭐 누구 쪽 말을 듣고 싶느냐. 이건 진짜 진짜 삼자, 삼자가 아니라 난 누구 말도 들어서도 안 되지. 대현이한테 얘기할 때 설마 대현이가 아, 내가 형 말, 형이 날 도와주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나한테 존나게 서운하다 그래. 너도 네가 네 입으로 얘기했잖아. 세호 형이 너 만날 때 나 만날 때 이런 이런 얘기한다. 그 말 했던 게 너라면 그게 사실이야.
어저께 나 답답해서 내, 음,
형, 제가요, 이번 아니면 죽어요. 네? 이번에 일이 수업이 성공 못하면 죽어요.
음.
네? 근데 대현이 일 처리를 할래? 그냥, 그냥 가만히 있다 죽을래 하면 저 그냥 죽, 죽어요. 그 정도로 대현이가 일 처리하는 건 무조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약점이고 뭐하네 그거 저, 진짜 그 얌짝같지도 않은 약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상대방을 납득시킬 때 이견이 다른 사람이 있으면 우리 같이 일하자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설득을 시키거나 납득을 시키거나 내 뜻을 따르게 해야지. 나 네 생각대로는 안 해. 이건 아니잖아. 내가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납득을 시키고 누군가 따라줄 수 있다면 납득을 시키고 따라줄 수 없다면 설득을 시키고 의견 합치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넌 너랑 네가 네가 그렇게 한다면 난 너랑 일 못해.
제가 막연하게 일을 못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졸로만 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이거 단순하게 뭐 대현이한테 말이라도 한번 꺼내봤으면 좋겠어. 형 믿고 네가 너랑 나랑 지금 논리로서 풀어내기에는 너무나 좀 멀리 온 것 같고 네가 이번에 형 말을 한번 따라주면 안 되겠느냐.
형이 이렇게 저한테 얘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대현이 일 처리에 대한 어떤 여운을 저한테 남긴다는, 남, 남기고 있으시단,
음. 아, 둘 사이에서 합의만 이루어지면 난 여운 없다니까. 둘 사이 만났을 때 내가 왜 빠졌었는데 둘 사이에 결론 따라가겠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결론이 안 났잖아.
아, 혹시라도 그냥 뭐, 아, 경민이가 그런 얘기를 하고 네가 인정했으니까 혹시라도 잘못되는 부분에 대해서 혹시라도 나한테 또 무슨 일이 있어도 그냥 기대지 마라. 그런 걸 대현한테 뭐 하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건 좀 너무 깊게 들어간 것 같다. 거기까지 볼 여지, 여지가 없다 지금 나한테는. 그것까지 생각할 수 있다면 나는 나는 내 시점도 같아. 나 이번 책 어떻게 성공하길 바래. 거기까지 거기까
그 생각이, 그 생각이 대현이도 그 생각이고 저도 그 생각이잖아요.
그래, 다 같은 생각이야. 근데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나는 못하겠어가 아니라 설득을 시, 시간이 걸리더라도 설득을 시키거나 이해를 하거나 따라주거나 받아들이거나 해야 되는데 밀어내고만 있으니 그냥 얘기라도 한번 해봐. 이번에 형 말 따라주라고. 네가 나중에 결과 보여줄 거 아니야. 그럼 대현이가 나도 너 찾아가겠지. 형님, 제가 그때는 좀 이런 생각 가질 수 있던 거는 형님도 저를 부정하지 않으셨지만은 결과론적으로 형님한테 사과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게 가식이든 아니든 간에.
네가 내 생각을 따라준다는 게 나는 그런 생각을 아닌 것 같아서 따라줬다면은 그것도 고마워. 난 둘이서 빨리 합의를 이끌어냈으면 좋겠어. 근데 믿고 따라달라고 얘기를 하면은 대현이는 너무나 지쳐가지고 지금 알겠습니다 형님 이렇게 할 것 같아. 내 기준점 하에서는. 조심성이 많고 생각이 많은 애이긴 하나 그렇다고 밑장까지 드러내면서까지 사람 배신할 애는 아니야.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지금 대현이가 하고 있는 일이 대현이가 해야 되는 일이지만 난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죽겠어. 아, 이 말하면서 이 얘기하고, 이 말하면서 이 얘기하고.
그게 사실, 양쪽 다 사실이니까. 이 말에만 이 말에 흑백 논리가 있는 게 아니라 흑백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양쪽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서 어딜 빠져나가. 빠져나가봤자 어디까지 빠져나갈 수 있는데. 빠져나가는 게 아니야. 양쪽 말을 해주고 있는 거야. 너랑 저랑 통화할 때는 네 얘기만 좋다고 얘기를 하고, 얘랑 통화할 때는 얘랑만 좋다고 얘기만 얘기를 하고, 그게 빠져나가는 거지. 내 말에 따라서 누구 결정에 상관이 없으면은 누군가한테 포기하라고 얘기를 했거나, 아니, 그, 말, 그 말이 내가 싫어서 만약에 이런 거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안 하겠지.
형, 지금 형은 정민아, 지금 송환장도 안 들어갔어.
아, 고소장.
얘기를 하면서. 아니, 게 제가 십팔 일 안에 뭐 서버를 내리던, 아니, 씨, 아니, 아니, 아니요.
음, 음. 아, 십팔 일 아니야. 네가 하는 일은 십팔 일 아닌 줄 알고 있어.
제가 지금, 아니, 가정을 하잖아요.
음, 음,
야, 정민아, 지금 고소장도 안 들어갔어.
음, 음, 음,
답답하잖아. 근데 형, 제가 십팔 일 날 예를 들어서 뭐 행복, 행복을 내려가게 했어요.
음, 음, 음,
예? 뭐 아니면 뭐, 뭐라도, 뭐라, 뭐라도 하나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음, 그에 대한 대가 줄게.
대가를 달라는 거, 아, 형, 자꾸 말을 갖다 그렇게 하세요.
알았어. 그럼 다 내 말 실수했고 네가 한번 얘기해줘봐. 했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랬는데도, 예?
음, 음,
만약에 십팔 일 전에 내가 뭔가 하나라도 보여준다고 하면 그게 그냥 아 형들 일단 대현이하고 형이 못 믿고 있으니까 뭔가 확 그냥 아 뭐라도 내 뭐 고소장이 들어 고소장이 들어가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걔가 소환을 당하던 아니면 걔가 잠수를 타던 서브 내가 뭐, 뭔가 한 가지 보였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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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이후에도 어떤 역풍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왜 안 하세요?
역풍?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역받을 수 있겠지.
단지 지금 뭔가 보여줘야 되고 가서 이렇게 해야 되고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네가 아 네가 생각하는 방식도 맞는데 그건 너무 멀리 생각하는 거 아니냐? 현민이하고 원준호가 지금 전화도 안 받는 상황 내에서?
형, 제가 생각하는 거는 멀리 보는 거고 대현이가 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정민아. 그럼 네가 생각하는 걱정 중에 하나가 있잖아. 네가 무슨 일을 철저했을 때 서버가 만약 안 되면은 그럼 그것도 같은 맥락인 거지. 같이 해결해 나가고 같이 문제가 생기면은 다시 한번 논의를 하는 거지. 네가 만약 이 결과에 따라 네가 네가 하는 방향대로 했다가 결과가 따라주면은 대현이한테 각서 쓰라고 할게. 나도 각서 쓸게. 네가 앞으로 결정짓는 문제에 대해서 다시는 이런 방법도 안 하겠다고. 봐봐, 너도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 네가 하자고 싶은 결과물 다 이끌어냈어. 네가 조심스럽게 나한테 상당히 말을 하는 사람인 걸 알고 있어. 뭐, 걱- 음,
아니요. 제가 그 말을 의도는 그 형한테 이 얘기를 듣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요.
어, 어,
네? 지금은 십팔 일 전에 뭔가 보여주지도 않은 답답함이에요. 네?
괜찮다고.
그래서 아니 그래서 대현이가 뭔가 어, 저거 그러면서 형이 나한테 했던 얘기가 야, 정민아 지금 소환장 자체도 안 들어갔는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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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형이나 대현이가 생각할 때 소환장이 들어가고 뭐 하는데 또 delay가 되고 뭐하고 시간이 걸리는 건 어느 정도 형들도 계산을 한 사람들에서 아는데 지금 나한테 고소장도 안 들어갔는데 어?
음, 음, 음.
그 다- 그런 얘기를 하면 답답함이에요. 예?
아, 답답한 이거 얘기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정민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예?
음, 음.
만약에 제가 어? 제가 도메인을 압수시키고 아니 도메인 그러니까 어떤 그 과정의 하나를 보여줬어요.
결과 뭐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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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시간이 다 시간이 각박하니까 예? 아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라도 먼저 해주고 형 말대로 대현이 말대로 또 일단 뭐 우리 수업 하는 날 뭐 해묵이라도 죽여주고 도메인이라도 이런 압수라도 해주고 일단 뒤 수사를 해주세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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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했어요. 이런다고 해서 철이 우리가 발목을 잡았어요.
음, 음, 음.
예? 그런다고 해서 이게 어? 이런다고 해서 지금 우리 십팔 일 오픈하는 게 우리가 원하는 장사를 꺼내낼 수 있는 만큼의 시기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건 아니겠지만 일단 속은 시원하겠지. 뭔가 확신은 들겠지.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에서.
속은 시원하지만 속은 시원하지만 우리가
어. 아, 그럼 뭐, 걱정할 게 더 많아지지. 그럼 뭐, 철웅이 잡아 구속을 시키던, 현민 구속시키던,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건데, 거기까지 생각할 단계는 아니잖아. 지금 뭔가 표면적으로 드러난 게 중요한 거지.
아니, 저는요, 제가 힘들고 제가 일을 하고 있고 계속 앞으로도 일을 진행해 봤을 때 이 일을 해놔서 그냥 뭐든지, 아, 우리가 이렇게 해서 모- 모든 사람들이 다 숨죽이고 그냥 우리를 따라온다?
음, 음.
저는 그 반대로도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럼 네가 말하는 일 자체가 역설적으로 네가 하는 일 자체가 항상 우- 언젠가는 역풍 맞을 수 있는데 그 역풍을 왜 걱정을 해? 역풍이 오면 그때 가서 걱정을 하면 되지. 네가 하는 일 자체도 네가 얘기했듯이 네가 지금 뭐 구속을 시켰어. 도매를 내렸어. 또 다른 일이 있을, 수- 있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잖아. 어느 일이나 마찬가지인 거잖아 지금.
어.